자, 이번에는 09번 극한에서의 미정계수부터 일단 쭉쭉 나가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까 배웠던 이제 그 극한의 성질들을 일단 잘 좀 활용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문제를 보면서 좀 생각을 해보자. 자, 41번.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갔는데 너가 수렴을 했단 말이야. 아, 이 얘기는 너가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0인자가 되는데 너도 일단 0이 되어야 약분이 되면서 수렴이 되겠구나라고 하는 느낌이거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딱 대입해 주시면 자, 마이너스 8 플러스 a가 얼마가 나와야 돼? 0이가 나와서 a가 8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너가 0으로 가면은 너도 0으로 가야 뭐가 되는 거야? 약분하면서 수렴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수렴의 조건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고, 2번 같은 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인수분해가 되는 거. 3번도 마찬가지로 0인자 0인자 인수분해 되는 거. 그치? 그 다음 42번인데 42번을 쌤이 43으로 풀어드릴게요. 43, 42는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될 거야. 43번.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AB의 값을 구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아, 너는 지금 뭐야? 0인자지. 너도 지금 0으로 가. 그럼 위에도 지금 일단 0으로 가야 돼. 이거 일단 첫 번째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단 0이네. 그 얘기는 a는 b야. a랑 b랑 같은 거. 그치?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식을 새로 써보면 이렇게 되겠지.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너가 ax 플러스 a고 밑에는 x 플러스 1이 있는데 너가 지금 얼마가 나온대? 마이너스 2가 나온대. 자, 여기가 지금 인수분해가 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a로 묶어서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이렇게 되죠. 너가 약분되면서 a가 얼마인 게 나와? 마이너스 2다. 그래서 이렇게 값까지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지. 그치? 요 수렴해서 나오는 극한값도 활용을 해주시고 요거 0인자 0인자 약분돼가지고 수렴이 될 것이라는 수렴의 조건도 활용을 해주시면 답이 나오겠다. 괜찮죠? 그 다음 유형 20번을 지금 볼게요. 유형 20번. 유형 20번은 지금 보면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너도 일단은 보면은 여기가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 인수분해가. 얘는 또 마찬가지로 0인자로 가고, 그래서 내가 0인자니까 인수분해해서 약분할 생각해 주시면은 여기가 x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a 그리고 x에 플러스 루트 a 위에는 x 마이너스 2. 너가 지금 얼마냐? 4분의 1. 그죠? 그러면 이게 딱 보니까 어떻게 돼야 되냐? 여기가 일단 약분이 돼야 돼. 여기서 뭔가 약분 일단 돼야 되는데 얘일 가능성이 좀 크지 않니? 그치? 그치? 그러고 나서 나머지가 4분의 1이 나와야 돼. 4분의 1이.
그러면 여기서 일단 마이너스가 나올 수 없으니까 여기 2가 있는 거지. 2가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여기 얼마가 필요해? 여기에 4가 들어가야 여기에 루트 4가 되면서 2에서 4분의 1이 딱 나오죠. 그치. 그래서 여기도 4가 딱 들어가면 아, 맞아 떨어지네. 그쵸? 그래서 지금 A가 4로 결정. A 4로 결정. 요렇게 일단 풀어도 되겠고, 아니면은 여기가 마찬가지로 0 대입해 0이 나온다. 그러니까 2 대입해서 0이 나온다. 이거 써도 되겠죠. 요거 해주시면은 x에다가 2 대입하면은 4 마이너스 a가 0이 나오니까 a가 일단 얼마라는 거야? 4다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2번 얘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 limit x가 3으로 갈 때 x-3이 있어. 밑에도 x-3으로 지금 인수분해가 돼서 약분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얘가 3 대입했을 때 0 됐기 때문에 너도 3 대입하면 0이 나와야 돼. 그래서 9 빼기 3 플러스 a. 너가 지금 0이니까 a 값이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지금 인수분해 되면은 x 마이너스 3 플러스 2. 딱 맞네, 딱 맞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너가 0으로 가면은 너도 0으로 가야 무슨 렴한다? 수렴한다. 요거를 이용한 문제라고 보면 되겠지. 46번도 지금 보면은 아, 너가 0으로 가니까 너도 0으로 가야 수렴한다. 요거 쓰는 문제겠죠. AB 나왔으니까 두 개짜리 또 풀어보자. 그럼 밑에다가 2 대입하면은 4 플러스 2a 플러스 b. 너가 지금 0이지. 너 일단 0이고 알아냈어. 자, b에 대해서 정리해서 대입을 해주면은 인수분해가 딱 될 것 같아. 그래서 너로 지금 해줘도 되겠고, 아니면 그냥 뭐 새로운 상수를 도입해서 인수분해 해도 되는데 쌤은 대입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럼 limit x가 2로 갈 때 x-2고, 자, 밑에는 x제곱 플러스 ax고, 자, b는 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죠. 그치? 그러면 너를 일단은 잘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는데, 잘 인수분해를 해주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2란 말이야. 그쵸? 그래서 여기가 x제곱 플러스 ax 그다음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인데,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 해주면 마이너스 2에다가 a 플러스 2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2랑 a 플러스 2 해서 여기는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 되면은 딱 나오네, 딱 나오네, 그치? 여기가 x 마이너스 2 그리고 x 플러스 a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여기 지금 플러스 2네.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주면은 AB의 값인데 인수분해가 너가 날아가겠지. 너가 날아가니까 요거 가지고 해주시면은 2 대입했을 때 6이 나와야 되네. 그럼 2 대입하시면은 2 플러스 a 플러스 2. 너가 6이니까 a가 2가 나오네요. A를 구했으니까 b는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지. A가 2가 나오니까 그럼 8 플러스 b가 0. B는 마이너스 8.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겠지.
자, 그 다음 10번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인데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는 이게 지금 별명이 있지. 샌드위치 정리라고 끼어 있는 것에 대해서. 그치? 요게 뭐냐면 fx가 gx보다 작으면 당연히 극한값을 취했을 때도 값이 작거나 같아야 돼. 그쵸? 그래서 이 hx라는 것에 대해서 fx가 hx랑 같거나 작고 그리고 gx는 hx보다 크거나 같으면 너가 지금 알파 베타이면은 너가 알파다 이렇게 뭐 이런 게 하나 있는데 문제를 풀어보시면 감이 딱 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가 너를 만족시킬 때 극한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 자, limit x가 1로 가보시면 5가 나와. 그리고 limit x가 1로 나오시면 얘도 5가 나오지. 그럼 여기다가 내가 limit가 1로 가고 여기도 limit x가 지금 1로 가는 상황인데 5가 나오고 5가 나온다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다가도 limit x가 1로 가면 당연히 값이 얼마밖에 안 나올까? 5밖에 나올 수가 없겠지. 이게 바로 샌드위치 정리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예요. 자, 그래서 49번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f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값인데, 자, 여기도 x 무한대로 간다 취해주시고 여기도 취해주시고 여기도 취해주시면 되겠지. 자, 여기가 지금 차수가 같네. 차수가 같으니까 5 나오고요. 차수가 같네. 5 나오네. 그럼 당연히 얘도 얼마일까? 5지, 5. 너도 당연히 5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49번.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는 쉬우니까 활용해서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